우리가 바꿔줄게 얘들아, 우리를 봐.
요즘 아이들을 키우는 데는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그런 말을 되게 많이 쓰더라고요. 도움을 주고 나눔을 준다기보다 도움을 받고 있다는 그런 생각.
저는 새싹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과 어른들과 새로운 생각에 싹이 돋아나는 그런 느낌. 이제 너희들의 목소리를 내어봐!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이 공동체 활동은 어디 가서도 배울 수 없는 거거든요. 우리 아이들한테는 잘 살아낼 수 있는 힘을 공동체에서 만들고 더 크게는 저는 민주시민을 계속 꿈꾸고 있거든요. 저희 서일동은 조금씩 바뀌고 있어요. 저희랑 연계되면서 같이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
각자 자리에서 거꾸로 놀이터를 만들어 보세요.